포세이돈에 의해 감춰진 이곳은 꿈도 현실도 아닌
예쁜 목소리가 들리고 있어요.
당신이 걸을 긴 여정, 곧 그 길을 함께할 운명의 아이들을 만나게 될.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믿지는 마세요. 진실은 자신의 선택으로 찾게 될 수많은 결과 속에서.
깜짝이야! 선택된 목표는 전투 버튼을 선택해 공격할 수 있어요. 자동 전투를 선... 위기 일발! 아! 누군가 나타났어요! 지원군이에요. 정령이 말한 운명의 아이들인 걸까요? 거대하고 강력한 기운! 이대로는 정말로 위험할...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... 어, 어라? 안 돼요! 아!
어, 누점을점 참가자분이시군요. 까발라오의 침... 기간틱 컴퍼니 역사상 최고의 작품! 최첨단 게임의 배경은 어... 보물이라. 그리고 포세이돈의 축복을 찾아 이제 한숨.
당신의 운명이 나의 바람과 이어지길.